오늘은 오너 문현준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일단 십 점 만점이 한 육에서 칠 점 정도인 것 같고, 리신을 두 판 플레이했는데 적팀 조합에 너무나 안 맞는 픽인데도 그래도 어느 정도 했다고 생각해서 칠 점 정도 준 것 같습니다. 일단 그냥 삼 세트에 이제 바이가 저희 점프시 핑을 지우려고 하는 거를 선을 넘었다 생각해서 이제 바로 죽여버린 걸 좀 잘한 것 같습니다. 음, 일단 저희가 일 라운드에 졌기 때문에 다들 한화생명 무조건 이겨야 된다라는 마인드가 있었던 것 같고, 일 세트도 엄청나게 유리했는데 저희가 저희 발에 넘어져서 진 거기 때문에 긴장은 아닌데 다들 이겨야 된다라는 생각밖에 없어서 조금 실수가 많이 나와서 진 것 같아서 그런 점이 살짝 아쉬운 것 같습니다.
올해 역대 최고 폼을 좀 보여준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지난 시즌에 비해 좀 어떤 점이 좀 발전했을까요?
더 뭔가 초중반에 주도적으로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고, 틈틈이 제가 못하는 챔피언들도 연습하고 그러기 때문에 메타 적응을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.
혹시 그 벵기 감독 이런 레전드 정글러의 가르침 영향이 좀 있을까요?
어, 뭐 어느 정도는 뭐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, 워낙 저희 코치진이나 감독님들이 워낙 친근하게 잘 대해주고 또 텐션도 다 높기 때문에 연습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 좋기 때문에 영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. 한두 명이 좀 못하고 약간 주눅들어 있어도 나머지 세네 명이 다 끌어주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 속에서 계속 연습을 하고 이기고 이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다 잘해지는 것 같아요. 개개인 피지컬도 다 있는 것 같고, 또 정규 시즌에는 또 잘하고 이제 국제대회에서는 못한 적이 좀 있긴 한데 뭔가 그래도 어느 정도 경험치가 있다 보니까 이번 엠에스아이 가게 된다면은 더욱더 뭔가 전보다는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드리려고 노력할 것 같아요.
이제 솔로랭크에서 굉장히 이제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거 알고 있는데 이 전국의 모든 고통받는 솔랭 전사들을 위해 솔로랭크의 고승률 비법을 하나 알려주신다면?
이번 시즌에 본캐 했을 때는 승률 잘 안 나왔거든요. 연구를 해보니까 솔랭에서도 용을 먹으면은 승률 좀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제가 슈퍼 계정으로는 용을 좀 많이 먹고 하다 보니까 승률도 잘 나오는 것 같고, 용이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아직 막 많이 해보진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성장형 에이피 정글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은 하고 있고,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계속 갱갱갱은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리고 페이커 선수가 저희 매체와 인터뷰에서 오너 선수가 좀 어리지만 듬직한 면이 있다고 하셨어요. 어, 평소에 좀 주변 사람들을 좀 잘 챙기는 타입인지.
음... <laughs> 저 자기, 제 자신을 잘 몰라서, 어, 잘 모르겠는데, 어쨌든 또 상혁이 형 나이가 제일 많기도 하고 이제 주장이기도 하고 그런데 상혁이 형이 그런 말 해주니까 너무 고마운 것 같고, 뭐 그런 면이 있다면은 저한테도 뭐 플러스이기 때문에 있으면 좋겠습니다.
어, 그러면 이 오너 선수가 요즘 좀 즐겨하는 좀 취미가 또 따로 있을까요?
취미가 원래는 제가 휴가가 있으면은 수영 같은 거를 잘 배웠었는데 요즘에 수영을 안 가고 있고 그냥 취미라기보다는 그냥 일주일에 세네 번 그냥 운동하는 게 다인 것 같아요.
어, 수영은 안 가게 된 이유가 혹시?
일단 롤드컵 전까지 이제 다녔다가 롤드컵 다녀오고 이제 다시 다닐라 했는데 귀찮아져가지고 <laughs> 귀찮아져서 아직까지 못 가고 있는 중입니다. 팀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엄청 좋다고 생각은 하지만 어쨌든 제일 아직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캐니언 선수가 제일 경계되는 선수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제가 더 이제 뭐 안 뚫을 준비를 잘해야 될 것 같고 저희가 팀 조합도 많이 꾸려와서 적팀 밴 픽부터 조금 머리가 어지러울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저희가 지금 정규 시즌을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건 사실이고 플레이오프가 남아있고 지금 정규 시즌이 중요는 하지만 플레이오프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은 해서 저도 잘 준비하고 있고 플레이오프에도 이런 이제 또 좋은 폼을 유지하려면은 팬분들의 또 응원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관심과 응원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희도 플레이오프부터 열심히 잘해서 이번에는 뭐 엠에스아이든 이런 데서 더 후회하지 않도록 더 노력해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